예, 다음은 그 미륵사지 해체 석탑 해체 범위와 복원 정비 방향에 대해서 김덕문 학예연구관이 발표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립문화재연구소 건조물연구실에 근무하는 학예연구관 김덕문입니다. 현재는 미륵사지 석탑 보수정비 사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간에 제가 2001년 10월부터 현재까지 해체 진행해온 조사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1층은 이 탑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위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층 해체 범위나 방법에 따라서 향후 그 복원 정비 계획에 같이 연계시켜서 작업 진행을 해야 될 걸로 판단이 돼서 오늘 여러분들을 모시고 자문을 받고자 발표를 하게 됐습니다. 1층, 현재는 2층, 6층부터 2층까지 해체 조사를 완료했습니다. 그간에 이제 일제시대 적에 타설된 콘크리트 185톤도 거의 완전히 다 제거된 상태에 있습니다. 1층에는 또 서쪽 측면에 지금 석축이 쌓여 있고요. 부재 수량으로 볼 때도 전체 6층까지 있는 그 탑의 수량으로 볼 때 현재 남아있는 1층 부위가 거의 3분의 2 이상이 1층에 지금 남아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서측면에 있는 석축 내부에 이 탑의 어떤 그 서측면의 입면이 지금 보존돼 있을 걸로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요. 이 사진, 예, 앞쪽으로. 예. 이 사진은 1915년도 이전에 이제 콘크리트 타설하기 전에 지금 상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이 측면에다가 여기 지금 콘크리트를 더 씌워서 놓은 그런 상태입니다. 무너진 부분의 일부를 그 당시 상황을 이 사진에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요.
1998년도에 이제 구조 안전 진단을 하면서 지반 조사를 개략적으로 실시한 내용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특성을 보면은 동측면이 이제 암반 지반이 더 깊게 돼 있고 서측면이 좀 암반층이 낮은 그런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이제 탑 하부에 조성된 그 지반층도 경사진 그런 이제 깊이 차이가 나는 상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쪽 사진은 이후에 부여문화재연구소에서 탑 주변에 지금 트렌치를 넣어갖고 조성된 그 지반, 탑 기초로서 조성된 그 다짐층의 지금 범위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동측면을 기준으로 보면 약 한 10m 정도는 탑을 세우기 위해서 다시 이제 땅을 파고 다짐을 해서 만든 그런 지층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음이요. 네, 저희가 해체 조사하면서 콘크리트 하기 전에 이제 일제시대에 그 실측 조사된 도면을 입수했습니다. 그 실측 도면하고 현재 그 입면을 비교해 보면은 이쪽 석축에서는 상단의 색깔 칠한 이 부분 정도는 일본 사람들이 새로 정돈을 하고 이후에다 콘크리트 타설한 걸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기에도 보시면은 이제 이런 부재들은 반듯하게 정돈을 해놓은 상태였고요. 이 아랫부분은 콘크리트 타설하기 이전에도 석축이 어느 정도는 그 형상 모습을 유지하고 있었던 걸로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이요. 그래서 석축은 그 서측면에서도 이제 북측면하고 남측면에 이렇게 쌓여 있는데 약간 그 석축의 모습이 좀 다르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북측에는 이런 그 장대석 형태가 좀 거칠게 이렇게 나타나고 있고요. 여기에는 지금 목조 건물 주초석이라든지 또 이 입면에 이제 안상이나 뭐 이런 것들이 새겨진 여러 가지 부재들이 여기서는 많이 지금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쪽 그 남측면에는 어느 정도 지금 이제 가공을 해서 쌓은 그런 모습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진상으로 볼 때도 이쪽 그 북측면에서는 이런 지금 어떤 그 용도로 쓰였던 그런 부재들이 포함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목조 건물에 쓰였던 주초석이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이요.
네, 십자 통로 내부에서도 지금 부재를 조각한 양식들이 지금 각각 여러 가지 종류로 섞여 있는 그 상황입니다. 이런 것들은 추측컨대 이 탑이 창건 이후에 개축되는 과정에서 조금씩 그 부재들이 바뀌지 않았겠나 하는 그런 추측을 해보고 있습니다. 종류별로 특징을 보면은 이렇게 지금 천정석을 받치고 있는 받침석이 있는데 이 받침석이 2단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 2단이 상단하고 하단이 각각 그 별개의 부재로 조각되어 있는 게 있고, 이것이 상하단이 이제 하나의 일매석으로다가 조각이 돼서 쌓여져 있는 이런 종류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단면상으로 볼 때 이쪽 그 남쪽 통로에서는 지금 천정석 받침석이 이렇게 지금 얕게 아래 턱이 가공된 그런 부재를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이렇게 상단과 하단이 큰 통돌로 이렇게 조각을 해서 받쳐놓은 이런 부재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요. 네, 위치별로 보면은 이제 이렇게 색깔 칠해진 부분에 이런 형식의 부재가 이제 쓰여져 있습니다. 이쪽에는 보시는 바처럼 이렇게 일매석으로 이제 가공된 부재가 사용되어 있습니다. 다음요. 동쪽 십자통로 내부에는 이런 1915년도에 보강된 걸로 보입니다만, 이제 천정석 균열 부위에 철도에 쓰였던 레일인 것 같습니다. 레일로 쓰였던 지금 철제 빔으로 절단된 부분을 이렇게 보강을 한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철제 빔을 보강하면서 본래 부재를 한쪽 면을 이렇게 이제 여유 있게 파갖고 이런 방식으로 밀어넣어갖고 설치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남는 부분에는 이제 시멘트 몰탈로 메우는 그런 상태로 지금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북측의 통로에도 상부에 이렇게 절단된 부재를 지금 철제 빔으로 받쳐놓은 상태에 있습니다. 다음요. 기단부는 저희가 조사해본 바로는 이제 하층 기단부의 레벨 차나 이런 것은 크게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레벨 차가 크지 않은 걸로 볼 때는 이제 지반 전체는 이렇게 한쪽이 뭐 침식되거나 침하되거나 이런 현상은 발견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상층 기단부에서 특히 그 북쪽 모서리에는 지금 덮개석이 유실되어 없는 상태에서 기단 내부에 지금 내부 흙들이 지금 계속 그 침식돼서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이 상태로 볼 때는 주초석 하부에 흙이 빠져나가면서 주초석 하부에서 침하가 생기면서 기둥이 밖으로 이렇게 벌어지는 그런 현상에 의해서 탑의 변형이 이루어진 게 된 걸로 이렇게 고찰되고 있습니다. 다음이요. 동측면에 이제 가장 1측면 입면이 가장 잘 남아 있습니다. 저희가 측정해 보면은 기둥이 양쪽 모서리 기둥보다 중간에 있는 간주가 약간 지금 낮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가장 이제 낮은 기둥이 50mm 정도 되는데 기둥 길이를 비교해 보면은 모서리에 있는 우주가 한 30mm 정도 더 길게 가공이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이 지금 레벨이나 길이 비교를 볼 때 이 탑에는 소위 기소슴 기법까지도 구현이 되어 있는 걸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이런 이 창방석 경우나 면석이나 이런 것이 이제 기둥에 홈을 파고 갖다 끼워 놓는 맞춤 방식으로 이렇게 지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창방석 경우 이제 특히 기둥의 안쪽에 보이지 않는 쪽에다 이렇게 홈구멍을 파고 또 창방석 자체도 약간 그 장부 총 모양으로 가공을 해서 갖다 끼운 걸로 볼 때 이 탑은 전체적인 형상에 있어서의 이제 목조 번안도 이루어졌지만 실제 주요한 어떤 부분에서는 조립하고 이제 맞추는 방식에 있어서도 기법상으로도 어느 정도는 이제 목조 번안 모습을 볼 수 있다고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현장에서는 이제 해체를 해나가는데 이제 향후 이제 복원 정비 방향이라든지 해체를 어떤 방식으로 해나가느냐에 따라서 이제 주요한 부분을 확인할 것인가 하는 것을 고민해서 세 가지 정도의 안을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첫째 안은 이제 석축만 해체하고 기둥이라든지 면석이라든지 이제 기울어진 것을 바로잡아서 정비를 해나가는 그런 안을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1층을 초석 상부까지 전면 해체를 하고서 다시 이제 전체적인 부재들을 재조립해 나가는 그런 방향을 생각을 해봤습니다. 세 번째 안으로는 전면 해체하고 지반까지 발굴 조사까지 다 하는 것을 이제 세 가지 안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다음이요.
네, 이란의 경우는 이제 석축부만 이제 우선 해체를 해갖고 석축 안에 가려진 이제 입면 상태를 확인하는 이제 정도의 해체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둥이나 이제 면석 이런 것은 부분적으로 이제 드자비 방식이라든지 부분 해체를 해서 바로 세우고 나머지 부분을 이제 보수할 수 있게 하는 이런 안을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림상으로 본다면 이제 이 정도 외부 표면 정도, 외피 정도 이렇게 손을 대는 정도, 이 정도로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다음에. 이 경우에는 이제 물론 이제 해체 수량이 적기 때문에 공기가 단축이 될 걸로 봅니다. 이제 현상 보존 측면에서는 이제 지반이라든지 이제 적심이나 아니면 십자 통로 내부 구조 이런 것은 이제 보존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따라서 이제 해체량이 적기 때문에 석재 특성상 다시 풀렀다가 이제 새로 쌓았을 때 안정화되는 과정에서 이제 파손이 최소로 이제 줄여볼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더불어서 이제 1층 현상을 현상태로 가장 이제 최대한 보존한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석축으로 이제 가려진 내부 입면도 확인할 수 있고요. 현재 지반을 유지 보존해 볼 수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이제 서측 입면 상태가 석축 내부에 있는데 사실상은 뭐 안정된 그런 상태로 보존되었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불안정할 때 그 부분을 어떻게 이제 유지하면서 공사 진행을 할 건지 하는 것이 어려움이 있을 걸로 보입니다. 또 하나는 이제 1층부 실제 이제 내부에 대한 부재 조사나 이런 것들이 표면적으로만 진행이 되기 때문에 실제 내부 구조나 이런 파악은 할 수가 없는 그런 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실제적인 이제 탑신의 어떤 구조 정비에 있어서 일부 뭐 표면 정도는 되겠지만 실제 내부의 구조에 대해서는 보강에 한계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요. 이안 경우는 이제 주초석까지 이제 석축을 다 해체하고 주초석 위까지는 다 해체하는 겁니다. 실제로 이제 탑신부는 전부 해체해서 다시 이제 정비해서 쌓아 올릴 수 있는 그런 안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네, 다음요. 이 안의 경우는 부재 이제 균열 발생 부재를 이제 전체적으로 다 균열된 부재들은 다 수습을 해서 대책을 세워볼 수 있습니다. 접합을 하든지 또 전혀 못 쓸 부재를 이제 교체를 하든지 이런 그 적극적인 자세를 취할 수가 있겠습니다. 더불어서 이제 구조적으로 좀 더 그 탑신부서부터는 안전한 구조를 만들 수 있고 지반에 대해서도 일부는 보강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전면 다 해체를 이제 탑신을 전체 다 해체하기 때문에 상부 구조가 복원 방향이 어느 쪽으로 가느냐에 대해서 조금 더 일환보다는 훨씬 좀 더 나은 이제 자유롭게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안으로 볼 수 있습니다. 십자 통로 내부 구조는 물론 이제 확인이 될 수 있고요. 이제 심주석도 현재는 지금 서측으로 기울어져 있습니다. 그 심주석도 바로 세워서 구조를 바로 잡을 수 있는 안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탑에서 아직까지는 뭐 뚜렷한 유물이 발견이 안 됐습니다. 유물이 나온다면 이제 현재 1층부 또 특히 이제 심주석 하부에서 진단구라든지 이런 그 봉안 유물이 발견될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이 안에서는 거기까지는 파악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단점으로는 이제 석재 특성상 부재를 이제 안정된 부재를 풀렀다가 다시 쌓았을 때 2차적인 어떤 균열이 예상이 됩니다. 그 문제가 이제 좀 수량이 증가될 걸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다음이요. 네, 삼한 경우는 이제 전면 다 해체 다 해서 이제 지반 하부까지 발굴 조사까지 다 하는 걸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해체해 나가는 데서 기존의 방식대로 그냥 위에서부터 차례차례 해 나가기 때문에 해체 조사에는 좀 어려움은 좀 덜할 걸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석축 해체한 다음에 입면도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이요. 네, 삼한 경우는 이제 지반 발굴을 해서 동탑에서 물론 이제 복원하면서 지반 발굴이 이루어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서탑과 비교된다면은 저는 이제 동탑과 서탑의 어떤 축조 시기라든지 축조 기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서로 대비돼서 자료가 파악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또 이제 상부 구조의 계획에 대해서 뭐 완전히 뭐 이제 9층까지 예를 들어서 다 복원이 된다고 하더라도 기초에 대해서는 이 경우 이제 현대적인 공법을 동원해서 기초까지 다 이제 개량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장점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제 단점으로 볼 때는 이제 공기와 예산이 이제 당초보다 많이 증가될 걸로 이렇게 봅니다. 지반 발굴 후에 지반을 다시 조성할 때 이제 전통 다짐 공법으로는 좀 재현하기에 어렵지 않겠나 이런 것이 예상이 됩니다. 특히 이제 지반 조사한 자료 경우 보면은 미륵사지 경우 현재 지반 지표면에서 2m 하부 정도는 거의 포화수 상태입니다. 그 경우에 우리가 전통적인 공법으로 다시 다짐 공법을 쓴다는 데는 좀 상당히 무리가 따를 걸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또 하나 이제 현대적인 공법을 채택을 해서 공사를 할 경우에 지금 세워놓은 가설덧집 구조를 좀 변경을 해야 됩니다. 현 구조로서는 여러 가지 이제 건설 장비나 이런 걸 운용하기가 어려운 실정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될 경우 이제 가설덧집을 다시 구조 변경을 하려면 거기에 따른 또 여러 가지 이제 예산의 이제 낭비라든가 이런 요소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재조립했을 때 기존의 이제 어떤 그 부재들에 대한 2차적인 파손 이런 것들이 이제 가장 많이 나타나게 되는 그런 특징이 있겠습니다. 네. 다음요. 부재에 지금 남아있는 부재 수량을 대비해 보면은 저희가 이제 지금 현재까지 해체한 그 부재 수량은 약 한 652개 정도 해체 수습을 해서 조사를 마쳤습니다. 다음요. 1층부에 지금 남아있는 부재는 저희가 표면 조사하고 이제 부피 대비해서 계산해 보면 약 한 1680매 정도가 현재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층별의 이제 부재의 어떤 그 남아있는 양의 이제 무게를 보면은 지금까지 약 한 525톤 정도를 저희가 해체해서 수습을 했습니다. 네, 다음. 네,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이란의 경우 이제 이것은 이제 저희가 그 공기라든지 이제 공사 양에 대해서 대비하기 위해서 파악을 해본 바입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622톤을 저희가 해체 수습을 했습니다. 이란 경우에 이제 약 한 526톤 정도를 저희가 손을 대게 되는 이제 그런 안이 되겠고요. 이안 경우 약 이제 900톤 정도를 저희가 해체 수습을 해야 되고요. 3안 경우 약 한 이제 1690톤 정도, 이 정도의 이제 수량을 소화시켜야 공사를 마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네, 다음.
그래서 이제 향후에 저희가 이제 이 작업, 조사 작업을 진행하면서 연구 과제로서 지금 일부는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진행을 하고 있고 앞으로 이제 대비해서 연구해야 될 과제를 좀 명시를 해봤습니다. 우선적으로 이제 그 역사적인 측면에서는 붕괴 원인에 대한 규명이 확실치가 않습니다. 기록상으로는 물론 이제 삼국사기에 이제 낙뢰에 의해서 뭐 파괴됐다 이런 이제 얘기가 간단히 나오기는 합니다만, 실제 이제 조사 현장에서 볼 때는 낙뢰의 파손이나 이런 걸 발견하기는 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도 좀 더 그 과학적인 측면에서 새롭게 검토해서 향후 이제 보존 관리나 이런 데 대비해야 될 걸로 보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개축 사실이 해체 과정에서 흔적들이 많이 발견됐는데 그 시기하고 범위 이런 것들이 이참에 연구돼서 정확하게 규명이 돼야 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창건 당시의 원형에 대해서도 앞으로 지속적으로 연구해야 될 과제로 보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석탑, 석조 건축물을 우리가 이제 수리하거나 정비하는 데 있어서 이제 보존 처리, 보존 과학적인 측면의 연구가 실제적으로 필요하다고 봅니다. 파손 부재를 보존할 때 보강 처리, 접합 방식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좀 더 그 재료 선정 문제라든지 또 구조적인 측면에서 개념이 도입된 그런 보강 방법들이 연구가 돼서 충분히 안전하게 이제 처리돼야 될 걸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재료적인 측면에서는 저희가 이 탑이 이제 해체 과정에서 내부에 이 진흙 층이 많이 나타났습니다. 이제 공극이나 이런 데 이제 진흙 다짐을 해서 채운 걸로 보이는데, 이것이 지금 현재 상태를 볼 때는 진흙을 다시 채워넣을 경우에 이제 우수나 이런 걸 해서 침식되면서 탑을 보존하는데 한계가 있을 걸로 봅니다. 대체 재료를 개발해야 될 필요성을 느끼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붕괴면, 이제 무너진 면을 우리가 이제 어떻게 이제 복원안이 세워질지는 모르겠지만 그 면을 이제 어떻게 우리가 좀 정비를 할 때 마감 재료라든가 이런 걸 잘 개발을 해서 써야 탑을 이제 보존 관리하는데 도움이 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탑의 그 치석, 다듬기 정도에 대한 것이 필요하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다시 부재를 제작을 할 경우에 여러 도구라든지 그 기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정리가 돼서 복원 정비 시에 반영이 돼야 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이제 상하 부재에 이제 조적을 해나가는 그 기법, 이것도 차츰 이제 1층까지 해체해 나가면서 현상과 대비해서 규명이 돼야 될 걸로 보고요. 축조 기법, 또 탑의 조형 원리, 또 이런 것들도 이참에 연구 규명돼야 될 걸로 봅니다. 실제적으로 가장 중요하게 느끼는 것이 이제 구조 해석하고 그 구조 해석에 따른 이제 역학적인 그 원리 방법, 여기에 따라서 부재를 이제 어떻게 보강하고 적합할 것인지 이런 게 실제적으로 연계돼야 될 걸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기초와 지반에 대해서는 지반의 경우 이제 진해력이 얼마가 나왔는지 현재 현 상황에서 진해력이 파악이 돼야 될 거고요. 거기에 따라서 이제 상부 구조가 어느 정도까지 이제 실현 가능한지도 파악이 돼야 될 걸로 봅니다. 또 하나는 이제 지하수가 어디까지 있는지 또 지하수 변동은 없는지 이런 것들도 이제 장기적으로 좀 모니터링돼서 파악이 돼야 지반 침하라든지 부동 침하 이런 거에 대해서 대비할 수 있는 방안이 나올 걸로 보고 있습니다. 기초 보강 방법에 대해서도 어떤 방식으로 이제 기초를 보강해서 우리가 이 탑을 복원 정비 이후에 안전하게 보존 관리할 수 있을지 이런 문제를 이제 준비를 해야 될 걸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네, 이상으로 해체 범위와 방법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김덕문 학예연구관님의 그 해체 범위 및 보수 정비 방향에 대해서 발표하셨습니다. 이 해체 범위 및 복원 정비 방향에 대한 토론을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전남대학교 교수님으로 계신 천득염 교수님께서.